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야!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자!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오! 어, 삼백 미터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뚝딱골프입니다. 오늘은 심심한 날, 친구가 필요한 날, 나는 나는 친구를 만들죠. 자, 이 노래 아시죠? 이 노래 아시는 분들은 최소 팔십 년대생이실 겁니다. 오늘은 예전에 이 대나무로 드라이버를 만들었을 때 부러질까? 그리고 부러지지 않으면 더 얼마나 멀리 나갈까? 잘 나갈까? 이런 게 궁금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대나무로 일 만들 때 많은 분들이 낚싯대로 해보면 어떨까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낚싯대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렇게 낚싯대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어, 우리가 낚싯대도 굉장히 이 뭐랄까 탄성과 그 물고기 잡을 때 휘어짐과 부러지지 않고 이런 걸 따졌을 때 드라이버에 낚싯대를 꽂으면은 얼마나 멀리 나갈까? 그리고 안 되네. 이게 너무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 낚싯대로 한번 드라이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자, 이게 진짜 헤드는 저의 단짝 핑 지 사일공 저의 단짝을 헤드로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슬리브에다가 꽂을마, 꽂을 수 있는 두께가 얘는 너무 얇고 얘를 한번 잘라서, 잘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헤드에 들어갈 만한 두께인지를 될 것 같은데? 이거 갈면? 오! 오! 아, 여기가 되게, 아, 얇아서, 얇아서 갈면 터지는구나. 와, 이거 엄청나게 큰 변수인데? 아예 안 들어갔는데? 슬리브에는 들어가질 않는데? 자, 그럼, 그러면 non-sleeve로. 그쵸, 이런, 이런 non-sleeve로 가야 되는데.
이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데? 바로 터질 것 같아. 어? 얘는 조금 허벌인데? 와! 된다! 좋아, 좋아. 얘 무게 몇이냐? 백구십구. 좋습니다. 얘로 가시죠. 오케이. 불안하긴 한데, 어, 이거 엄청 그냥 부러져 버리는 거 아니야? 어. 만들어 봅시다. 이게 샤프트가 굉, 샤프트? 아니, 이 통이 너무 얇아서 쉽게 부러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는데, 아니, 그 물고기 잡을 때 그 상어는 어떻게 잡는 거야? 아, 다르겠지? 아, 이게 될까? 아, 이게 샤, 샤프트를 자꾸 낚싯대를 잘못 선택했나?
일단 딱 붙여요.
네, 딱 붙이고 이렇게 해서 굳히면 될 것 같아요. 아, 우선 굳히고 보자. 자, 이렇게 낚싯대 드라이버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보여주시면, 보여드리면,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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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으로다가 쫙! 하하하하하. 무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진짜 기네. 이게 낚싯대의 이 손잡이가 딱 그립의 역할을 해줘서 이 그립까지 다시 한번 살려봤습니다. 어, 길이가 몇 인치야 될까? 아, 지금 이거는 제가 쓰는 사십팔 인치 드라이버입니다. 지금 거의, 아, 거의 얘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얘를 한번 쳐보시죠. 오, 씨. 와, 칠 수 있을까? 스윙 헤드가 몇일까? 오, 씨. 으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아, 마지막, 마지막. 아, 이 공간이 너무 작아서 너무 아쉬운데? 붕, 붕, 붕. 아, 안 익혀. 집중해서.
하, 망했다. 길이가 너무 길다 보니까 감당이 안 됩니다. 감당이 안 돼서 어떡하지? 얘를 잘라서 우리가 좀 드라이버에 익숙한 길이로 한번 만들어 보고 바로 다시 한번 바로 쳐보겠습니다. 사십, 사십오, 사십오를 좀 잘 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사십오 인치. 우리가 사십오 인치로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아, 그렇지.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얘를
Oh.
네, 그냥 잡아서 이쪽을 자르면 되잖아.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아니지, 접으면 이거 다, 다 잘, 다 잘려. 어, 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그쵸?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네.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오케이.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자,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얘가 우선 사십오 인치, 그리고면 사십오 점 오 인치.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좋았어. 좋았어. 길이를 재고. 아, 그립을 이렇게 또 자르는 건 처음이네. 자,
Let's go. Hey. Yeah, this is my life, my strife, my right to fight, to die on.
오, 완벽해.
And this is my game to play, to claim a brand new name, oh.
됐지 뭐.
And I ain't gonna lie to you, I'm a bit nervous that I might screw everything up that I've ever done.
정성을 다해서 제발 잘 쳐지길.
But what's the point of living if you ain't having fun? I guess I'll try this, try that, might miss, gotta find what I'm good at.
자, 길이가 사십육 인치 정도 되네요.
I guess I look here, look there, over where am I scared, where am I at?
삼백이십 그램의 스윙 weight는 디 삼 점 구, 디 포,
I gotta make it in this life, whatever makes me happy, know I'm doing things right. Sipping in the summer on a goose and Sprite, or find a nightclub for the end of the night, oh.
씨피엠 강도 아, 육십이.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좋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드디어 다 됐습니다. 길이는 사십육 인치, 스윙 weight는 디 포 정도 나오고요. 무게는 삼백이십 그램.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고난을 다 뚫고 이 드디어 완성된 드라이버 정말 궁금합니다. 이제 제대로 한번 스윙을 한번 해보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대나무로 만들었을 때보다 더 불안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이 샌딩을 할 때 터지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굉장히 얇았기 때문에 아, 쉽게 부러질까 궁금은 하면서 제발 잘 버텨주길. 천천히 우선은 어, 우선 우선 일 차적으로는 안 부러졌고, 안 부러졌고. 아, 떨린다. 아.
어? 조금씩 조금씩 올려볼게요. 조금씩 조금씩. 오! 받아주는데? 안 부러지네? 우선 참고로 지금 드라이버가 이 아래쪽이 완전히 함몰된 드라이버로 지금 치고 있습니다. 어, 그것 때문에 이제 스매시 팩터가 좀 적게 나오는 것 같기는 한데, 우선은 아, 왜냐면 새 헤드를 낄 수는 없잖아요. <laughs> 아, 이렇게 새 헤드를 낄 수는 없고, 여기에 네, 한번 구십칠 마일까지는 버텨주고, 어? 어? 아, 이 헤드가 아래가 깨진 게 되게 아쉽네. 어? 뭔가 드라이버 그 대나무 만들었을 때보다 훨씬 안정감이 있는데? 그러면 조금 이제 힘을 좀 실어볼게요. 제발. 하, 제발, 제발, 제발. 부러지지 말자, 부러지지 말자. 와! 느낌이 너무 좋은데? 아, 이게 아래가 함몰돼갖고, 아, 아, 헤드, 헤드 바꿔보고 싶다. 아. 하, 안 부러져, 안 부러져. 이게 지금 헤드가 함몰돼가지고 볼을 맞을 때 압축을 못 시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 어, 추-, 이, 이 압축을 가야 되는데 이게 자꾸 이 충격이 이쪽 뒤쪽 다 깨진 곳으로 새다 보니까 거리는 안 나왔는데 샤프트 쪽에서는 굉장히, 아, 샤프트가 아니죠. 대, 대나무 쪽에서는 굉장히 되게 잘 잡아준다는 느낌이 매우 세게 듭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와! 아, 이거 미쳤다. 뭐지? 어, 뭐지? 왜 좋지? 왜? 아, 우선은 이 헤드를 쓴 이유가 예전에 크라운이 깨졌을 때, 아예 없었을 때 거리가 그냥 일반 드라이버랑 똑같이 나왔었어가지고, 이번에 뭐 아래가 살짝 깨져서 그냥 똑같이 나오겠지라고 해서 그냥 얘를 쓴 건데, 우선은 거리가 안 납니다. 확실히 아래쪽이 나, 깨지니까 거리가 안 나는데, 삼백, 어, 삼백 미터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 너무 아까운데? 아, 지금 방금 친 게 백십이 마일로 쳐도 샤프트가, 우와!
너무 좋은데? 아니, 솔직히 낚싯대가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왜냐면 여기다가 십만 원짜리를 쓰기는 너무 내가 <laughs> 제가 부, 부담이 크니까 제일 저렴한 거를 가지고 와서 우리가 이걸 테스트를 해보려고. 부러지나 안 부러지나. 너무 좋은데? 큰일 났는데? 낚싯대로 만들어달라는, 만들어달라고 하시는 분 있으면 큰일 나는데? 이건 또 왜 꺼졌어? 정말 그냥 장난으로 시작한 게 뭔가 진심이 된 것 같습니다. 왜 좋지? 제일 싼 건데? 왜 안 부러지지? 정말 호기심에 우스개 부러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제작을 해봤는데 제일 싼 낚싯대의 느낌이 너무 좋아요. 요즘에 그 장타 연습을 한다고 뭐 한다고 열심히 치고 뭐 하고 하고 있지만 얘를 가지고 나가고 싶을 정도의 되게 좋은 느낌과 안정감이 듭니다. 너무 신기한데? 자, 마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이 헤드만 정상적이었으면은 삼백 미터까지 그냥 편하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꿔볼까요?
와, 너무 미치겠네. 저 헤드 버릴 생각해야 되는데. 와, 씨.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궁금해서 지금 이 헤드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 이 크라운을 다 뗐을 때 거리가 비슷할까? 이걸 테스트했을 때 이 드라이버, 이 깨진 드라이버도 거의 삼백 미터 가까이 나가는 헤드였기 때문에 얘를 가지고 마지막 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정말 나갈 것 같아요. 해보시죠. 하, 미쳤어.
이거보다 새 헤드를 써야 되는 건데.
하, 안 돼, 안 돼. 미쳤어, 진짜. 네.
아까 약해지니까 빠지네.
응. 안 빠져. 빠져. 자, 가보자, 가보자. 아, 아, 이게, 아, 여기가 압을 우리가 세게 하다 보니까 이게 되게 얇은데, 아, 이것 때문에, 아, 이상한 곳에서 부러졌습니다. 아, 나의 잘못이다. 이거는, 어, 확실히 안에가 비어 있어서 뭐 압이 줬을 때는 금방 부러지는 것 같은데, 탄성으로 인해서 내가 흔들었을 때 뭐 했을 때는 부러진다는 이런 징조와 이런 느낌이 전혀 없었거든요. 아쉽지만 똑같은 낚싯대를 다시 한번 구해와서 한번 다시, 다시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뚝딱골프였습니다. Good!
아깝네.